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버프를 받은 보를 사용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반 공격 피해량이 크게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엄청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애초에 보 같은 경우에는 적을 맞추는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편이기 때문에 이번 버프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가 쓰기에도 엄청 좋기도 하고 말이죠. 자, 그러면 버프의 체감이 어떤지 오늘의 모드 잼그랩 열린 공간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가! 이거 리뷰하기 전에 제가 몇 번 미리 써보기도 했고, 또 상대가 보를 썼을 때 제가 많이 맞아보기도 했거든요. 야, 감당이 안 돼. 진짜 아파요. 야, 일어나! 일어나! 아, 잠깐만요. 그렇지. 와, 보셨어요 여러분들? 1400씩 데미지가 쭉쭉쭉 들어가기 때문에, 하하, 잠깐만요. 이거 아니 파이퍼 그 차라리 오른쪽을 열어주지. 일단은 잠깐만요. 맞춰주고, 나이스. 그렇지. 펼치는 공격으로 일단 잡아주고. 좋아요, 좋아요. 야, 조심해. 그렇지. 사면발 따다다. 펼쳐서 따다다. <laughs> 나이스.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못 먹게 막아. 좋아요, 이거. 따다다. 잠깐만. 응, 안 맞아. 따다다. 따다다. <laughs> 야, 근데 잼을 누군가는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파이퍼가 먹는 게 좀 더 낫기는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특수 공격이 생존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팽이 있다 보니, 보니가 있다 보니 이거는 파이퍼가 먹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기는 해요. 따다다. <laughs> 호호호호호. 아, 잠깐만. 조심해. 네가 먹으라 그래. 나이스. 좋아요. 떠도동. 나이스. 지뢰 밟아라. 앞에. 아니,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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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으, 야, 이거 먹어야 돼. <laughs> 나이스. 야, 야, 잠깐만 살려줘. <laughs> 아, 좋아, 좋아. 야, 그래도 저거 못 잡는 거 아니지? 에이, 야, 아니, 저거 진짜 못 잡아? 아니, 본인 못 잡아요? 아니, 아니, 아니. 못 잡았네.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먹어야 되나? 얘 잡아봐. 그렇지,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지금 오른쪽 필드가 좀 넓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좋거든요, 이거. 벽이나 때리시고요. <laughs> 좋아, 좋아. 따다다. 야, 이거, 야, 야, 파이퍼야, 죽으면 안 돼, 진짜로. 이거 잼 떨구면 안 된다. 기다리고 천천히. 들어와, 들어와. 아니, 야, 아니, 얘네 왼쪽을 왜 또 비우고 일로 오는 거지? 아니, 이게, 아니, 라인이 자꾸 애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 자리 그대로 있어도 되는데. <laughs> 그렇지, 지뢰! 아, 저게 안 맞아.
아, 너무 웃겨. 야, 근데 평타 데미지 보이세요, 여러분들? 야, 이번 판에 몇 번 잡았고 데미지는 얼마나 넣었는지 한번 봐볼까? 야, 10kill 1death. 이거거든. 진짜 나는 원거리 brawler 중에서 초보자가 썼을 때 가장 좋은 brawler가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아마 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진짜 간단하면서도 엄청 강력해. 기다려, 천천히. 들어와. 야, 얘 좀 때려줄래, 얘들아? 얘 좀 먼저 열어줄래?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그렇지. 아, 잠깐만. 와, 그렇지. 역으로 잡았고, 나이스. 좋아, 좋아. 왔다 갔다 하면서 어그로 쭉쭉 끌어주고요. 어디 가게, 친구야? 뒤쪽까지 가서 쓰려고? 잠깐만요. 아, 아파라. 야, 나한테 온다. 야, 응, 페이크. <laughs> 아이고, 뒤에 있던 우리 팀이 죽었네. <laughs> 아, 좋아, 좋아. 그렇지. 이렇게 흩뿌리는 공격으로 때려주기만 해도 맞추는 난이도가 진짜 쉽거든. 좋아, 좋아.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지뢰 밟아라. 아, 까비. 야, 발차기 들어온다. 그렇지, 같이 잡아주고, 나이스. 야, 우리 팀도 나쁘지 않긴 하는데 이거 브록이 왼쪽으로 그냥 진출해도 되긴 하거든요? 너무 움츠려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응, 안 맞아. 나이스. 응, 지뢰 먹어. 나이스. 응, 맞춰보든가. <laughs> 어허, 아우, 저기 안 죽어. 아, 야, 잠깐만, 나한테 날라온다 또. 아, 제발요. 자, 제발. 지금이니! <laughs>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야, 저거 챙겨라, 챙겨. 무조건 챙겨야 돼. 그렇지. 지뢰 밟는다, 저거. 나이스. 아우, 잠깐만. 야, 이거 내가 죽었으면 안 됐구나. 아, 이거 좀 미안한데. 아, 이거 내가 잼 떨군 것 때문에 카운트다운이 끊길 줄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지금 맞추는데 너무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먹어주고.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오, 무섭고. 응, 잘가. 야, 잠깐만, 설마. 오, 야, 역전 일어날 뻔했지만은 우리 팀이 잘해준 덕분에 무난하게 이겼다. 야, 근데 진짜 세긴 하다. 진짜 우리 팀 환상의 조합이야. 이 두 brawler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랜덤 큐에서 제일 만나기 싫은 애들 아닌가요? <laughs> 나는 한 명도 아니고 다 만나버렸다. 이겨보자. 괜찮아. 오, 잠깐만, 무서워요. 그렇지, 나이스. 사면발 따다당 끊어주고, 나이스. 아니, 그러면서 잼까지 먹어버리네. 하하, 이거 심각한데요. <laughs> 모티스가 잼을 먹으려고 하다니. 그렇죠, 일단은 맞춰주고 천천히. 지뢰는 일단 좀 앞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들어와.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지뢰 나이스.
들어와. 아, 들어와. 또도동 또도동. 그렇지. 또도동. 와, 사면발 맞출 때가 진짜 나는 쾌감이 너무 좋더라고. 또도동. 지뢰 밟아줘. 안녕, 지뢰 있지롱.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야, 여기 지뢰 또 있다. <laughs> 나이스. 사면발. 와, 진짜. 아니, 이거는 진짜 보가 너무 좋아졌어. 아니, 데미지가 적당히 세야 되는데 지금 미쳐 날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때리고. 어우, 나이스 나이스. 와, 3연발 데미지 4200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과연 얼마나 데미지 넣었을까? 진짜. 와, 8K 0death에 5만. 나쁘지 않네. 야, 모티스 두 명이거든요. 누가 이길지 굉장히 궁금한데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천천히 때려주고 나이스. 그렇지, 좋아요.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응, 이거나 먹어. 그렇지. 이게 바로 보의 파워거든. 야, <laughs> 미쳤다 데미지. <laughs> 다다다. 그렇지. 이쯤에다가 설치할게요. 약간 애매하게 들어와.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천천히. 그렇지. 야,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오면은 너 죽어. 나 옛날에 그 보가 아니라니까. 지금 내 화살 데미지 하나가 1400이기 때문에 맞으면 진짜 아파. 모티스라 그래도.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지뢰 있는데 거기 밟아주라. 나이스. 저래 피해? 지금 AI 모드인 것 같거든요. 상대 모티스는 런을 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laughs> 야, 상대 다 포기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콜트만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에이, 야, 설마, 아니, 예, 잠깐만, 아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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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그치, 그치. 아, 야, 나 깜짝 놀랐다. 이거 아파라. 응, 이거나 먹어. 그렇지. 뿌리는 공격으로 두 대 맞춰주면 진짜 잘 맞춘 거거든? 잠깐만요. 오, 나이스. 야, 이거 우리 팀 모티스가 이겼네. <laughs> 아, 진짜 이겨서 다행이다. 이겨서 다행이야. 와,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진짜 우리 팀 조합이 진짜 레전드다. 와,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게임도 제대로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와, 거의 자강두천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기면은 이것도 나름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가. 잠깐만요, 천천히 때려주고 때려주고 나이스. 아, 이거 좀 진입을 하고 싶어도 쉽지가 않네. 그치, 때려주고 나이스. 3연발 올라가서 마무리해주고, 그러면서 흩뿌리는 공격. 그렇지, 잼은 내가 챙겨줄 수 있을 때 좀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천천히. 어허, 그렇지, 때려주고 나이스. 일단 이쪽을 봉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도 만약에 나한테 오면은 내가 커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쪽 라인으로 못 가게 애초에 막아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처럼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견제를 해주는 거지. 야, 그래도 우리 팀 나름 뭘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좋은데요? <laughs> 잠깐만. 지뢰 제거해주고. 그렇지, 좋아요. 지금 약간 조심해야 돼. 이러면 이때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고, 이제 사면발로 데미지 많이 떨고 놓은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내가 먹을게, 친구야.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야, 뭐야, 센스가 좀 있구만. 에드거가 먹을 줄 알았는데 안 먹고 저를 줬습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난 센스죠. 응, 들어와봐. 내 사면발 되게 아파. 야, <laughs> 이거 자강두천을 데리고 이겨버렸다. <laughs> 아, 진짜 이번에는 과연 얼마나 잡았을지가 또 궁금하기도 한데, 과연 결과는 6kill 0death 나쁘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버프를 받은 보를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일반 공격 피해량이 크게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엄청난 데미지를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맞추는 난이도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초보자가 썼을 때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버프 때문에 승률이 어마무시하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